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 오늘은요, 서울역 바로 코앞, 새로 생긴 프리미엄 공유오피스 스파크플러스 서울로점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어디냐면 서울역 바로 앞에 진짜 최근에 지어진 에너지 플러스 서울로 건물 있죠? 거기에 들어선 최신 공유오피스예요. 와, 위치랑 시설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열자마자 진짜 핫하더라고요. 자, 그럼 뭐가 특별한지 한번 볼까요? 첫째는요, 와, 입지가 정말 비교 불가해요. 서울역 7번 출구에서 걸어서 딱 1분, KTX, 공항철도, 지하철 1, 4호선, 경의중앙선까지 뭐 그냥 전국 교통의 중심이죠. 그리고 서울로 7017 산책로랑 건물 3층이 바로 연결돼서 그것도 편하고요. 둘째, 최첨단 시설 덕분에 일하는 환경이 너무 쾌적해요. 사무실의 80%가 창가 쪽이고 층고도 높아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24시간 개별 냉난방은 기본이고 뭐랄까 IoT 시스템으로 조명이나 온도도 알아서 조절해주니까 스마트하죠. 특히 11층 메인 라운지 가시면 city view가 탁 트여서 진짜 좋고요. 거기 뭐 중요한 미팅하기 좋은 IR룸도 있고 커피나 차도 무제한이에요. 셋째, 공간 종류가 다양하고 멤버십 혜택도 괜찮아요. 사업자 등록 가능한 1인 지정석부터 시작해서 50명 이상 쓰는 큰 사무실까지 다 있거든요. 필요한 크기 맞춰 고르면 되고 책상, 의자 같은 기본 가구는 다 챙겨줘요. 아, 지금 오픈 기념 프로모션도 하고 있다니까 할인 혜택은 꼭 한번 문의해 보세요. 전국 스파크플러스 라운지도 그냥 쓸 수 있고요. 그러니까 딱 한 줄로 말하면 스파크플러스 서울로점은 진짜 최고의 위치랑 시설, 여기에 합리적인 혜택까지 더해서 여러분 사업 성장에 딱 맞는 환경을 제공한다는 거죠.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